전국의 duelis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것은 한글판 라이징 램페이지입니다. 2019년 7월 6일부터 7월 7일까지 전국 공인 매장에서 선행 판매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이번에도 선행 판매된 상품을 구입해보았습니다. 이번 팩에는 보시는 것처럼 초도 한정판 캠페인으로 special pack이 한 박스에 한 개씩 들어가는데요. 한 팩에 한 장의 카드가 들어가고 수록 카드 리스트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Extra secret rare가 2종, super rare 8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떤 카드가 나올지 기대되네요. 이번 팩의 메인은 리볼버의 엑시즈 몬스터인 바렐로드 엑스차지 드래곤, 파이어월 엑시드 드래곤에 이어서 이번에도 엑시즈 몬스터가 메인인 부스터 팩입니다. 이번 팩에는 요선수와 포츈 레이디 추가 지원 카드들이 수록되고 신규 테마로 천위, 그리고 정식으로 테마화된 시무르그 카드들이 수록됩니다. 이번 팩 추천 카드로는 링크 몬스터인 소명의 신궁 아폴로우사와 바람속성 영사 링크 몬스터인 창취의 풍령사 윈, 그리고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카드인 기교사 오로치트론이 있습니다. 붉은 마수 다이자 등과 함께 쓰면 활약할 수 있는 카드네요. 구성을 보시면 전부 80종으로 ultra rare 6종, super rare 10종, rare 18종, normal 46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Ultra rare 카드는 ultimate rare 사양도 존재하고 super rare와 ultra rare 카드는 secret rare 사양도 존재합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것은 두 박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 deck separator와 수록카드 리스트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special pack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개봉해 볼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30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첫 번째 팩입니다. 첫 번째 팩은 랩트레스 히드라, 제오분신, 그리드로드, 천일홍 슈타나, 쌍성신 아비다 secret rare가 나왔습니다. 첫 팩부터 secret rare 카드가 나와줬네요. 서로의 필드 묘지에 링크 몬스터가 8종류 이상 존재할 경우에 특성할 수 있는 카드로 이 카드 이외에 서로의 필드 묘지 및 제외되어 있는 몬스터를 deck으로 되돌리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호신조 시무르그, 마린세스 코랄 아네모네, 시무르그의 내구, 천위의 용선녀 super rare가 나왔습니다. 패를 한 장 버리는 것으로 묘지의 환룡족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하는 효과와 효과 몬스터 이외의 자신의 안면 표시 몬스터의 공격 소환 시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 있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로스 디버거 rare가 나왔습니다. 매기스트리의 의술사, 천위 무쌍의 권, 마린세스 블루슬러그, 그리드로드, 메인 카드인 바렐로드 엑스차지 드래곤이 나왔습니다. 엑시 소환한 이 카드는 다른 몬스터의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고 엑시 소재를 한 개 제거하는 것으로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600 내리고 자신의 묘지에 바렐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용람 환기가 나왔습니다. 제외되어 있는 몬스터 한 장을 자신 필드에 특수하는 카드로 이 효과로 특수하는 몬스터는 end phase의 주인의 패로 되돌아갑니다. 카드에 그려진 카드는 남정용 템피스네요. 포츈 레이디 리와인드, 구마의 기석, 링크백, 다이노레슬러 라암브라키오, 그리고 천일용 비슈다 rare가 나왔습니다. 비트랩토르, 세트어퍼, 시무르그의 내구, 다이노레슬러 마샬 안키로, 그리고 기교사 오로치트론 ultimate rare가 나왔습니다. 제 닉네임과 모티브가 같은 카드네요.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 8장의 뒷면 표시로 제외하고 패 묘지에서 특수할 수 있으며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엑스트라 덱에서 카드 3장을 뒷면으로 제외하고 필드의 뒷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normal rare 카드인 드로우 게임입니다. 자신 및 상대 필드의 카드가 파괴되었을 경우 양쪽 플레이어는 덱에서 2장 draw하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super rare 카드인 초극신성이 나왔습니다. 패 및 자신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중에서 통상 소환할 수 없는 몬스터 2장을 뒷면으로 제외하고 2장 draw하는 효과를 가진 카드입니다. 퓨리오 파이어, 추신조 시무르그, 창취의 풍령사 윈 super rare가 나왔습니다. 풍령사 윈의 링크 버전 몬스터인데요. 룰상 비장착 카드로 취급하고 상대의 묘지에 바람속성 몬스터 한 장을 이 카드의 링크 앞에 특수한 효과와 링크 소환한 이 카드가 파괴되었을 경우 덱에서 수비력 1500 이하의 바람속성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광 트라카렐 rare가 나왔습니다. 열풍의 패자 시무르그 ultra rare가 나왔습니다. 어드밴스 소환한 이 카드는 상대의 마법 함정 카드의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고 마법 함정 카드가 발동했을 때 자신 필드의 비행야수족 바람속성 몬스터 한 장을 릴리즈하는 것으로 상대 필드의 카드 한 장을 주인의 덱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한 박스에서 나온 카드입니다. Secret Rare 한 장으로 쌍성신 아비다 한 장이 나왔고요. Ultimate Rare는 한 장으로 기교사 오로치트론이 한 장, Ultra Rare는 3장으로 열풍의 패자 시무르그, 기교사 오로치트론, 바렐로드 엑스차지 드래곤이 나왔고요. Super Rare 6장으로 스피릿 스컬프터, 천의 용선녀 2장, 창취의 풍령사윈 1장, 초극신성 1장, 용람환기 1장이 나왔습니다. Normal Rare는 2장으로 세크스텟 서먼이 나왔고요. 그리고 드로우 게임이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서 나온 rare 카드입니다. 전부 25장이 나왔는데요. 아쉽게도 한 종이 부족해서 17종이 나왔네요. 두 박스에서 나온 super rare 이상의 카드입니다. 두 번째 박스에서는 링크메일 데몬 Secret Rare와 소명의 신궁 아폴로우사 Ultimate Rare 등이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소명의 신궁 아폴로우사의 경우에는 일러스트가 약간 탄압받아서 바뀌게 되었네요. 그 외에도 위치크래프트 골렘 아우루 super rare와 포츈 레이디 에버리 super rare, Normal rare 카드로는 라이브라의 마법천칭과 미스케이프 바버가 나왔습니다. 두 박스에서 나온 포츈 레이디와 요선수 덱소스들입니다. 아쉽게도 요선수 펜듈럼 몬스터는 나오지 못했네요. 포츈 레이디의 경우 포츈 레이디 에버리와 포츈 레이디 리와인드 등에서 일러스트가 탄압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박스에서 나온 마린세스 덱소스들입니다. 아쉽게도 rare 카드들이 한 장씩 부족하네요. 두 박스에서 나온 천위 덱소스들입니다. 다행히 천위의 용선녀가 두 장 나와줘가지고 천위의 귀신과 함께 한 장씩만 더 구하면 이제 deck을 짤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박스에서 나온 시무르그 덱소스들입니다. Rare 카드랑 normal 카드는 충분히 나왔지만 아쉽게도 ultra rare 카드와 super rare 카드가 한 장씩밖에 없네요. 마지막으로 special pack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박스를 구입했으니까 두 팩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팩. 여기에는 주안의 사도 메두사 super rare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팩에서는 마탄의 사수 더 키드가 나왔네요. 이렇게 super rare 카드 두 장이 나왔습니다. 둘 다 deck build pack에 수록되어 있던 카드들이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